안녕하십니까. 기분 좋은 금요일 보내시고 즐거운 주말 맞이하세요. 아름다운 마음, 향기로운 마음, 싱싱한 마음이 모두 무료입니다. 항상 결핍증에 시달리시는 분, 마음이 상해서 못 쓰게 된 분들, 신선한 마음 가져다 쓰세요. 아름다운 마음을 무료로 드립니다. 아침엔 환한 미소로, 주간엔 활기찬 열정으로, 저녁엔 편안한 마음으로 멋진 날들이 되시길 빕니다. 스쿨존에서는 차를 절대 거북이 운전하시고 안전운전, 양보운전하세요. 여러분, 당신은 최고이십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